여러분, 오늘 밥 맛있게 드셨죠? 한국인은 밥심으로 산다고 하죠. 그래서일까요? 우리의 인사말에는 밥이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지인들과 다음에 밥 한 끼 하자며 인사를 나누고 고마운 사람에게는 나중에 밥 한 끼 살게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역사적으로 식사를 챙기는 것이 중요한 민족이죠. 특히 당뇨병은 식사, 즉 먹는 것과 관련이 깊은 질환인데요. 당뇨병 환자는 설탕, 밀가루, 그리고 백미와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고 식이섬유는 풍부하게, 그리고 단백질과 지방은 적절하게 섭취하는 등 기본적인 식습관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효율적인 혈당 관리를 위해 밥을 먹을 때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인들에게 위험할 수 있는 식습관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로 가득한 건강창고입니다. 먼저 고온에서 익히는 조리법입니다. 당독소는 노화독소라고 불릴 정도로 노화를 촉진하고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소인데요. 만성염증을 일으켜 당뇨병, 비만, 심혈관 질환, 암 등 여러 가지 만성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지 않은 당독소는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 식품에 들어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조리법에 따라 당독소가 엄청나게 늘어날 수도 있다는 점인데요. 음식을 가열하면 당독소라고 말하는 최종당화산물이 증가합니다. 같은 식재료라고 하더라도 고온에 오래 노출될수록 당독소가 많아지는데요. 최종당화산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음식은 고소한 향이 나거나 노릇노릇하게 먹음직스러운 갈색을 띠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몇 가지 음식들이 떠오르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음식이 떠오르시나요? 가급적이면 우리가 떠올린 음식처럼 고온에서 조리하는 구이 요리나 튀김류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낮은 온도로 수분과 함께 찌거나 삶는 방법으로 조리해 먹는 것이 더 건강한 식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으로 먹기, 찌거나 삶기, 굽기, 오븐구이, 튀기기 순으로 당 독소가 잘 생긴다고 하니 조리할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고기나 탄수화물을 기름에서 튀긴 식품은 조심해주세요. 이외에도 고등어조림이나 두부조림처럼 간장으로 조린 요리는 최종당화산물이 더 늘어나며 콜라 등 갈색이 나는 음료수에도 최종당화산물이 많으므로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혈당 조절을 하고 최종당화산물이 많은 식품 섭취를 자제하며 운동으로 대사가 빨리 되도록 해서 배설을 유도하는 것이 당 독소를 줄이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국밥과 죽을 주의해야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유독 국밥을 사랑합니다. 저도 국밥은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는데요. 뜨끈한 국물에 밥 한 그릇을 말아 먹으면 그렇게 맛있고 든든할 수가 없죠. 하지만 밥을 국물에 말아서 먹거나 죽으로 써서 먹으면 혈당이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신가요? 국물에 밥을 말아 먹게 되면 음식을 훨씬 빠르게 먹게 되고 밥이 흐물흐물해져서 밥의 소화가 더 쉬워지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혈당을 급상승시키게 됩니다. 오랫동안 끓여낸 죽은 더 말할 것도 없겠죠? 따라서 당뇨 환자라면 국물에 밥을 말아 먹는 습관과 죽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드셔야 할 경우에는 식당에서 함께 나오는 부추 등의 식이섬유를 추가해 드시고 말아 먹는 밥량을 조절하시면서 건더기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 순대국밥이나 뼈 해장국에 포함되어 있는 감자, 당면 같은 것을 많이 먹거나 최소 밥 두 그릇 이상 말아 먹는 것은 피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탄수화물부터 먹는 습관을 조심해야 합니다.
식단 내 영양소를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먹는 순서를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섭취해 주세요. 탄수화물은 가장 마지막에 섭취해야 혈당 상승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탄수화물을 가장 먼저 섭취하면 식후 혈당이 더 많이 올라갑니다. 식이섬유는 채소에 풍부하고 단백질은 고기와 생선, 탄수화물은 쌀과 밀가루 같은 곡류나 감자, 고구마 같은 뿌리 채소에 많다는 건 알고 계시죠? 실제로 쌀밥을 먹기 전에 생선이나 육류를 먼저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높아지는 것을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간사이전력의학연구소 연구팀은 당뇨병 환자 열두 명과 건강한 사람 열 명을 대상으로 쌀밥을 먼저 먹은 경우와 생선이나 육류 반찬을 쌀밥을 먹기 십오 분 전에 먹은 경우로 나누어 각각 네 시간 후 혈당 수치를 조사했는데요. 그 결과 혈당 상승 폭이 쌀밥을 먼저 먹은 그룹보다 생선을 먼저 먹은 그룹에서 약 삼십 퍼센트, 육류를 먼저 먹은 그룹에서 약 사십 퍼센트 낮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생선과 육류를 먼저 먹은 쪽은 소화에 관여하는 호르몬인 인크레틴이 식사 삼십 분 후에 약 두 배 더 많이 분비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인크레틴은 음식을 먹으면 췌장을 자극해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 분비 양을 증가시키며 인슐린과 반대되는 작용을 하는 글루카곤 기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위 운동이 느려져 쌀이 소장에서 흡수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약 세 배로 길어진 것입니다. 이외에도 꼭꼭 씹어 먹는 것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데요. 음식을 오래 씹어 먹을수록 인크레틴의 일종인 지엘피 원의 분비가 촉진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가뜩이나 피해야 할 음식이 많은 당뇨 환자들에게 조리법과 먹는 순서까지 신경 써야 한다고 말하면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나 자신을 위해 식단 관리와 식사법에 조금만 더 신경을 써봅시다. 분명히 당뇨가 개선되고 건강해지실 겁니다. 건강창고에서 늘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